토끼야, 어디가? 너 어디가? 토끼? 토끼야. 너 어디가? 너 못생겼다, 야. 너 어디 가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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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놀아. <laughs> 어떡해. 어머, 싸워, 날아다녀. <gasps> 묘기 토끼야, 묘기 토끼. 어떡해. 되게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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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놀아. <laughs> 어떡해. 어머, 싸워, 날아다녀. <gasps> 묘기 토끼야, 묘기 토끼. 어떡해. 되게 재밌다. 묘기 토끼인데? 이야, 누가 여자야? 싸우는 거야.